여러분 안녕. 저는 한지훈인데요. 지금 저는 우찬이 형 생일 선물을 사러 가는 중이에요. 눈이 왔어요. 예쁘죠? 선물 사러 가봅시다. 야.
열죠. 열지. 지금 그거 우찬이 형 birthday 지금 planning 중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들고 제이제이가 여기 아- 안에 숨어 있을 거야.
음.
그래서 뭔가 딱 이거 딱 티비 켰을 때 약간 좀 ghost wow 하게 하고 싶거든. 근데 이게 지금 안 돼.
Oh shit, 이거 이, 이 영화 진짜.
아, 나 이거 우찬이 형 이거 진짜 싫어하거든. 그래서 얘를 약간 여러 개 딱 켜놓고 딱 끄고 딱 켰을 때 뭔가 wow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돼가지고.
음. 아, 근데 근데 그거 있으면 되지.
뭐?
그냥 있고 그냥 제가 그냥 갖고 있고 그냥 아 하고.
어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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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지. <laughs> 하면 되지.
<laughs> 응.
잠시만, 그러면 얘도 혹시 모르니까 넣어줄게. 이 freezer lighter라서 여기 넣어놓자. 음, 오케이, 충분히 가능해.
음.
오케이.
케이크 케이크.
그러면 한 열 시, 열두 시쯤에 하자.
음. 네, 지금 우찬 형 생일입니다. 그래서 제가 케이크를 갖고 우찬 형 왔을 때 생일 happy birthday 하겠습니다. 예. 예.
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우찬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Yeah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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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Yeah.
Yeah.
아, 오늘은 못 쳐. 나도 생일이니까.
이 분 후에 제출해야 돼. Yeah.
Yeah.
좋아요.
와우. 먹자. 고마워. 먹자.
일단 그냥 먹자. 오케이.
예.